지금은 십이월 십일 저녁 여섯 시 십사 분. 자, 오늘은 닭, 닭날개 튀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모님 좀만 기다려, 금방 할게. 튀김가루를 원팬 튀김, 튀김가루 여기다 뿌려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튀김가루 나오시고, 튀김가루를, 어? 튀김가루 새 거다. 튀김가루가 새 거야, 새 거. 사모리가 좀 밖에 오줌 싸 넣어놨더니 낑낑거리네, 낑낑거려. 아, 배변만 가리면 진짜 개 키우기 좋은데 대, 배변 때문에 진짜 개가 힘들어. 자, 원팬 됐어, 됐어, 됐어. 넣어놓고, 자, 손을 묻히기 싫으니까, 어, 집게가 좀 큰 거, 아, 어, 큰 거는 없네. 이걸로 해야지. 자, 이렇게 해서 그냥 기름 붓고 튀기면 됩니다. 뭐 어려운 거 있습니까? 비켜! 튀김가루 많이 안 묻혀도 됩니다. 어차피 튀김가루 안 묻히고 껍질만 튀겨도 맛있습니다. 기름에 튀긴 것은 어떻게 해도 맛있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튀기면 됩니다. 신기하지 않습니까? 튀겨가지고 뒤에 형님 좀 주고, 자, 여기서 한번 튀겨 보겠습니다.